하늘 다이내믹스와 미래테크의 합작 이천이십육 년 형 신형 미사일은 지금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름부터 강렬하죠. 미래, 미라에, 그 이름처럼 대한민국이 향하는 방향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놀라운 차세대 미사일의 외형, 엔진 성능, 가격, 그리고 출시 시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볼까요? 이번 하늘 다이내믹스와 미래테크의 공동 개발 미사일은 기존 한국형 지대지 미사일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벗어났습니다. 공기역학적 구조를 극대화하기 위해 길고 유선형의 bodyline이 적용되었으며 표면은 스텔스 코팅이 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미묘하게 변하는 다층 코팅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고온과 압력 변화 속에서도 안정적인 비행 궤도를 유지하기 위한 과학의 결정체입니다. 특히 미사일 후방의 노즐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짧고 굵은 형태로 변경되어 연소 효율을 높이면서도 비행 중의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하늘 다이내믹스의 항공기술팀은 이를 바람을 가르는 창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미사일이 발사될 때의 음향과 연기 패턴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수준의 안정성과 위용을 보여줍니다. 엔진 성능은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미래테크가 주도한 별표 별표 신형 하이퍼펄스 엔진 에이치피 이십육 별표 별표은 기존 연소 시스템보다 삼십오 퍼센트 이상 효율적입니다. 이 단 추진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단은 고체연료 기반의 부스터로 순간 가속을 담당하고 이 단은 액체연료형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정밀 궤도 제어를 수행합니다. 이 조합 덕분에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구 점 사, 즉 음속의 아홉 배에 달합니다. 사거리 또한 눈에 띄게 확장되어 최소 천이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천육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방어용을 넘어 전략적 억제력을 갖춘 초정밀 장거리 무기로 분류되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엔진 내부에는 열 감지 자동 냉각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은 일본이나 미국의 최신형 미사일에도 아직 적용되지 않은 혁신적인 설계로 고온에서의 추진 안정성을 크게 높입니다. 미래테크는 이를 적응형 열순환, Adaptive Thermal Flow 이라고 부르며 십 년 이상 사용 가능한 엔진 수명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제어 시스템 역시 획기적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하늘 코어 브이투가 미사일의 궤적, 속도, 환경 변화를 실시간으로 계산해 스스로 최적의 비행 경로를 선택합니다. 지피에스나 외부 통신이 차단되어도 독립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완전 자율 시스템입니다. 이 덕분에 전자전 환경에서도 오차 범위는 불과 영 점 오 미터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하늘을 지배하는 인공지능 무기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음은 외형 디자인의 디테일입니다. 본체 전면에는 태극 패턴이 미세하게 새겨진 복합 소재 플레이트가 부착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미세한 돌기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플레이트 덕분에 초고속 비행 중에도 공기 저항이 팔 퍼센트 줄어들었죠. 미사일의 중량은 약 이천사백 킬로그램, 길이는 칠 점 삼 미터로 이동식 발사대와 공중 플랫폼 모두에 탑재가 가능합니다. 특히 공중 발사형 모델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서 운용될 수 있도록 조정 중이라고 합니다. 이 조합은 공중 기동성과 타격 속도를 극대화하여 한국 공군이 가진 전술적 유연성을 한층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한 발당 예상 단가는 약 오십팔억 원, 즉 미화로 약 사천이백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 이 비용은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비슷한 성능을 가진 미국, 러시아 미사일 대비 절반 이하의 가격입니다. 그렇다면 출시 시기는 언제일까요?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초도 시험 발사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 정식 배치는 같은 해 말, 즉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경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미 세 번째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어 고도 열 충격 테스트 중이며 초기 데이터는 모두 예상치를 초과하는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미사일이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독자적 방위 기술 자립을 완성하는 신호탄이라고 분석합니다. 하늘 다이내믹스는 항공기술, 미래테크는 첨단 에이아이 엔진 분야를 담당하며 두 기업의 협력은 향후 십 년간 한국 무기 산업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미사일의 이름 미래, 미라에 가 단순한 브랜드가 아니라 철학이라는 점입니다. 미래를 향한 한 걸음, 하늘을 가르는 균형의 기술, 이것이 개발진이 밝힌 공식 슬로건입니다. 이제 한국의 미사일 기술은 단순히 방어를 넘어 국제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동남아시아, 중동 일부 국가들이 관심을 표명하며 협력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결국 Mirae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존심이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스텔스한 외형, 마하 구 이상의 속도, 에이아이 기반 제어, 그리고 자율형 비행 시스템까지. 이 모든 요소는 한국이 이제 진정한 미래의 군사 기술을 현실로 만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테스트 결과와 양산 모델 공개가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보게 될 그날, 하늘과 미래가 만나는 순간, 대한민국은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한국의 기술, 한국의 미래, 하늘 다이내믹스 곱하기 미래테크, 이천이십육 년형 미사일, 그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그 자체입니다.